매점인가? 쫓겨났어. 레벨 4가 되면 오래요. 뭐 아까 연동됐다 하지 않았나? 이곳에는 배틀에 필요한 설비가 모여있다. 이곳에서 배틀에 참가하면 레벨을 올리거나 돈을 받을 수 있다. 레벨이 올라가면 숍에서 살 수 있는 상품이 다양해지고 배틀의 새로운 모드가 등장하는 등 어메이징한 요소가 점점 늘어나지. 그럼 바로 저쪽에 있는 배틀포트에 들어가서 레귤러 매치를 선택해보자. 레귤러 매치는 영역 배틀에 참가할 수 있다. 3분간 땅을 칠해서 더 많은 영역을 확보한 팀이 승리하지. 백문이 불여일견, 실전 또 실전이다. 여긴 아예 그게 있네. 뽑기? 뭐 아까 뭐 받아가라 그랬는데. 왜 뭐야? 왜? <laughs> 이게 뭐야? 더미 오징어? 야, 귀엽다. 뭐 똑같이 따라해. 아, 배틀을 해야 되나봐. 아, 여긴가? 뭐야. 저기요, 말씀 좀 여쭐게요. 이 사람 뭐야? 나한테 관심도 없는데? 나이스. 자, 멀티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스토리 모드부터 시원하게 쭉 밀어버리는 걸로. 멀티 한번 해볼까? 이건 뭐야? 신기한 거 많네. 멀티플레이 한번 해보죠. 응?
뭐야? 오, 됐다, 됐다. Regular match. 카우폴리스 매치. 나 왜 근데 레벨 1이야? 아까 전에 뭐 연동됐다 하지 않았나? 재밌겠다. 나이스. 오. 난 이름이 없어? 플레이어야? 애들 벌써부터 막 좋은 총 갖고 있는 것 같아. 너 밥만 먹고 이것만 했니? 그건 뭐야? 와, 뭐야. 색깔을 열심히 칠하고. 이제 가운데를 먹어야 유리할 것 같은데? 와, 뭐야. <laughs> 아, 이렇게 날아갈 수 있네. 와, 잘한다. 야, 애들 벌써부터 옷에 뭔 저렇게 아이템을 끼고 있냐? Yes.
나이스, 하나 잘라내고. 여우 이 자리 좋다. 와, 사건인가? 제발. 오! 첫판 승리. No. 아, <laughs> 누가 봐도 처음 하는 사람 같은데? 나는 왜 닉네임이 플레이어야? 일정 레벨을 찍어야 되나? 아, 배틀은 이런 느낌이다. 팻말 같은 것을 보지 못했나? Nameplate다. 카우폴리스 타운의 오징어와 문어들은 nameplate로 자신의 개성을 어필한다. 네가 가지고 있는 nameplate는 아무래도 예전 데이터가 조금 남아있는 듯하다. 남아있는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 해보지. 어? 아, 이제 되는 거야? 플레이명을 새로 등록해야 한다. 다음 배틀로 넘어가기 전에 저쪽에는 로비 단말기에서 플레이명을 등록해주길 바란다. 변경할 수 있대요? 혹시 한국어도 되니? 한국어? 한국어 없다. 왜 한국어 없을까? 정발 아니야 이거? <laughs> 한국어가 없어. 레벨업 축하한다. 네가 획득한 부키치 라이선스는 새로운 무기를 획득할 때 필요한 것이다. 광장으로 나가서 무기점을 방문해봐. 광장? 손님, 그런 무기로는 어메이징 해줄 수 없습니다. 부키치 라이선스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하나 있구나. 아, 교환할 수 있다고?
스플랫 슈터를 다루실 수 있을 겁니다. 설명을 해주네. 빨판밤의 조합은 발군의 안정감을 자랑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죠. 울트라샷. 스플랫 롤러도 다루실 수 있을 거. 아, 롤러 좋지. 아, 막 계속 내 레벨 원래 뭐 스플래툰 2의 레벨에 맞춰주는 건가? 아, 롤러 사야지. 그 다음부터는 이 골드가 들어가는구나. 아, 다루기 어렵지만 내가 받으려면 받을 수 있고. 이건 좀 아껴놓읍시다. 아껴놨다가 내가 아직 어느 게 좋은지 총을 다 안 써봐서 모르잖아. 나중에 와 저거는 진짜 사기다 싶은 게 있으면 그거를 이제 얻어야지. 레벨 진짜 높은 애들이 얻을 수 있는 이런 거, 쿠겔 슈라이버 이런 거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노틸러스 뭐야? 오. <laughs>